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주제는요. 바로 핵무기 관련해서 정말 아찔했던 순간들 그리고 그걸 막기 위한 안전장치들의 역사입니다.
네, 흥미로운 주제죠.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위키피디아의 핵사고 목록, 또 샌디아 연구소의 안전장치 관련 논문, 그리고 그 유명한 타이비섬 분실 폭탄 사건 같은 특정 기사들입니다.
네, 관련 자료들이 꽤 있죠.
이번 시간에는 인류가 얼마나 재앙에 정말 코앞까지 갔었는지 또 어떤 노력으로 그런 비극을 막아왔는지 그 핵심만 좀 짚어볼까 합니다. 바로 시작하죠.
네, 좋습니다.
와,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부터 꺼내볼까요? 1958년 미국 조지아주 타이비섬 사건입니다.
아, 그 사건이요?
네, 미 공군 B47 폭격기가 훈련 중에 F-86 전투기랑 공중 충돌을 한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크 15 수소폭탄을 바다에 그냥 투하했죠.
그런데 그 폭탄 아직도 못 찾았다고요? 진짜요?
네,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근데 더 흥미로운 지점은요. 단순히 폭탄을 잃어버렸다는 사실 자체보다도 그 폭탄 안에 그러니까 실제로 터질 수 있는 플루토늄 핵이 있었냐 없었냐 이걸 두고 수십 년간 혼란이 있었다는 거죠.
네. 아, 처음엔 뭐라고 했는데요?
처음엔 수송 형태였다, 모의핵만 있었다 이렇게 발표했었어요. 근데 나중엔 의회 증언 같은 데서 이거 완전한 핵무기였다 이런 주장이 나왔고 네, 공군은 또 그걸 부인하고 그러다가 결국엔 기밀 해제된 문서를 통해서 실제 핵무기였다는 게 드러났죠.
아, 정말요? 와, 그럼 그동안은 계속 정보가 불확실했던 거네요? 그렇죠. 이게 핵무기 관리에서 정보의 불확실성이나 기록 오류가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중요한 사례인 거죠.
타이비섬 사건이 근데 시작일 뿐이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주신 자료 보니까 Broken Arrow, 이게 미군에서 핵무기 관련 사고를 뜻하는 공식 용어라는데 Broken Arrow.
맞습니다. 이런 사고가 수십 건이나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1961년 골즈보로 추락 사고는 정말 와, B-52 폭격기가 공중 분해되면서 폭탄 두 발을 떨어뜨렸는데
네, 그중 하나는 상태가 아주 위험했죠.
안전 스위치가 딱 하나만 더 고장 났더라면 터졌을 수도 있었다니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네, 아찔한 순간이었죠. 또 1966년 스페인 팔로마레스나 1968년 그린란드 툴레 사고처럼 아예 추락하면서 방사능 오염까지 일으킨 심각한 사례들도 있었고요.
그런 사고들이 계속되니까 안전기술도 발전할 수밖에 없었겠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런 뼈아픈 경험들이 결국 안전기술 발전을 이끌었죠. 초기 핵무기는요, 핵물질 캡슐을 마지막 순간까지 무기랑 물리적으로 분리해두는 방식, 이른바 분리형, separables 개념을 사용했어요.
아, 따로 복원하는 거군요.
그렇죠. 1950년에 앨버커키에서 추락사고가 있었는데 그때 핵폭발이 없었던 게 바로 이 방식 덕분이었죠.
그런데 냉전이 심해지면서 상황이 바뀌었다고요?
네, 냉전이 격화되니까 즉각 발사 태세, 이게 중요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언제든 터질 준비가 된 무기를 그럼 어떻게 안전하게 관리할 거냐, 이게 새로운 숙제가 된 거죠.
항상 준비된 상태인데 안전해야 한다. 약간 모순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등장한 개념이 바로 강화된 핵폭발 안전 ENDS 원칙입니다. 샌디아 연구소 논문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ENDS요?
네, 핵심은 크게 세 가지 I 원칙으로 요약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격리.
격리.
네, 중요 부품들을 아주 강력한 뭐랄까 에너지 장벽 같은 걸로 둘러싸인 배제구역 exclusion region의 안에 둬서 외부 충격이나 화재 같은 걸로부터 보호하는 겁니다.
아하, 일종의 보호막, 금고 같은 거군요.
그렇죠. 비슷한 개념입니다. 둘째는 비호환성이에요.
비호환성. 그건 뭔가요?
이건 아주 특이한 모양의 열쇠 구멍에 딱 맞는 열쇠, 그리고 복잡한 암호까지 동시에 정확히 입력해야만 문이 열리는 시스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발생하거나 아니면 뭐 사고로 우연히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신호로는 절대 작동하지 않도록 설계하는 거죠. 아주 고유한 신호, unique signal, 그것도 아주 낮은 확률, 100만 분의 1보다 훨씬 낮은 확률로 정확히 입력되어야만 작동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와, 우연히 터질 가능성을 거의 없애버리는 거군요. 그럼 마지막 원칙은요?
세 번째는 작동 불능화입니다. 이게 좀 재미있는 개념인데요.
작동 불능화요?
네, 사고가 났을 때 무기가 통제불능으로 터지는 걸 막는 건 기본이고 오히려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안전하게 고장나도록 유도하는 원리예요.
고장나게 만든다고요?
네, 예를 들면 화재가 났을 때 특정 온도가 되면 일부러 녹아서 회로를 끊어버리는 부품, 이런 걸 weak links라고 부르거든요. 이런 걸 쓰는 거죠.
아, 일부러 약하게 만들어서 먼저 망가지게 하는 거군요.
그렇죠. 반면에 아주 정확한 순서로 정해진 신호가 들어와야만 작동하는 기계적인 잠금 장치 같은 건 강한 연결고리라고 하는데 이건 최대한 버티도록 설계하고요. 핵심은 사고 시에 예측 가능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실패하도록 설계하는 겁니다.
이야, 정말 복잡하고 정교하네요. 근데 이런 기술적인 안전장치들이 있어도 그걸 무력화할 뻔한 순간들도 있었잖아요. 컴퓨터 오류 같은 거요.
아, 맞습니다. 그게 또 문제죠.
1979년 노래드 북미 항공우주 방위사령부에서 있었던 사건처럼요.
네, 정확히 기억하시네요. 1979년에 훈련용 시뮬레이션 테이프가 실수로 실제 경보 시스템에 입력된 거예요.
훈련용이요? 맙소사.
네, 그래서 있지도 않은 소련의 대규모 미사일 공격이 막 탐지되는 그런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죠. 다행히 뭐 페이브 퍼즈 같은 다른 조기 경보 레이더 시스템을 통해서 몇 분 만에 오류라는 게 밝혀지긴 했지만 하마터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와, 몇 분 사이에 정말.
그렇죠. 또 1983년에는 소련의 스타니슬라브 페트로프라는 중령이 있었는데 이분이 미국의 미사일 발사를 알리는 위성 경보가 뭔가 이상하다, 오작동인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하고 상부에 보고하지 않아서 핵전쟁을 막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알려져 있죠.
인간의 판단이 결정적이었네요.
네, 이런 사례들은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결국 인간의 판단 그리고 시스템 자체의 오류 가능성은 여전히 치명적인 변수라는 걸 보여줍니다. 과연 완벽한 시스템이라는 게 있을까 하는 질문을 던지게 만들죠.
그러게요. 타이비섬 폭탄처럼 아직 어딘가 있을지 모를 그런 분실 무기들, 또 시스템 오류 때문에 정말 아슬아슬했던 순간들, 그리고 그걸 막으려고 계속 발전해온 안전 기술들, 이 모든 이야기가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글쎄요. 이게 결국 핵무기가 가진 그 엄청난 파괴력, 그리고 인류가 때로는 정말 아주 작은 차이, 종이 한 장 차이로 재앙을 피해왔다는 그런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초기보다는 안전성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향상되었지만 오늘 살펴본 자료들을 보면 여전히 사고, 인적 오류, 기술 결함의 위험은 존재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전 세계에 아직도 약 15,000기 정도의 핵탄두가 있고 그중 미국이 공식적으로 분실했다고 인정한 6기는 아직도 행방불명이라는 사실은 이게 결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이제 숨막히는 이야기들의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닷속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르는 폭탄부터 단 하나의 스위치가 막아낸 재앙, 그리고 우리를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이 복잡한 안전 기술까지 오늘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눴네요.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볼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이 핵 안전 시스템이라는 것이 앞서 말한 약한 연결고리처럼 예측 가능한 사고 시나리오에서는 안전하게 실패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만약에 설계자들이 정말 상상조차 못했던 진짜 예측 불가능한 극한의 상황이 발생한다면 어떨까요? 그런 미지의 조건에서도 과연 이 안전장치들이 우리가 의도한 대로 제대로 작동할 거라고 우리는 얼마나 확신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